안녕하세요. 스위스 소식 전해드리는 스위스 브로콜리입니다. 루체른은 스위스 중심에 위치하여 수도인 베른 그리고 쥐리히까지 1시간 내 직행열차가 수시로 운행하고 있으며 융프라우가 있는 인터라켄까지는 직행열차로 2시간이 소요됩니다. 루체른에서 인터라켄까지는 panoramic 열차로 아름다운 풍경 보며 종점역인 인터라켄 동역까지 직행열차가 운행하고 있습니다. 루체른은 스위스 대표 관광지며 아름다운 구시가지 그리고 스위스 중앙에 있는 리기, 필라투스, 티틀리스 같은 산악지역의 당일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 스위스 철도 네트워크 허브 도시인 루체른 기차역입니다. 1856년 시작으로 현재 보이는 역은 화재 이후 1991년에 재건축되었습니다. 루체른역은 쥐리히 공항 그리고 인터라켄 직행열차가 운행하는데요. 스위스 트래블 패스가 있다면 이 구간은 무료입니다. 어깨와 손이 무겁게 여행할 순 없겠죠? 제가 코인락커를 알려드릴게요. 기차 플랫폼 2번과 14번에 많은 코인락커가 준비되어 있으며 기본 24시간 동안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사물함 열쇠에 사물함 번호가 써 있으니 안심하세요. 주의하실 점은 가끔 기계적 에러가 있어서 사물함이 동전을 삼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작은 1프랑 동전 넣어서 화면의 금액이 바뀌는지 꼭 확인하세요. 이곳은 관광안내소로 비오는 날 추천 관광지는 물론 유람선이나 톱니기차 타고 갈 수 있는 저렴한 티켓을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영상 속 가이드북 안에는 초콜릿, 열쇠고리 받을 수 있는 무료 교환권이 있으니 잊지 마시고 꼭 하나 챙겨가세요. 자, 이제 지하 1층으로 내려가 볼까요? 일반적인 매장과 다르게 역사 내 매장은 365일 오픈하며 슈퍼마켓부터 비상시 갈 수 있는 병원까지 루체른 역사 안에 모두 있습니다. 화장실 역시 지하 1층에 위치하는데요. 가격은 조금 비쌉니다. 스위스 여행의 필수, 스위스 꼽입니다. 늦은 저녁 10시까지 이용할 수 있어 호텔 들어가기 전 먹거리 구매할 수 있는데요. 카우벨 같은 스위스 기념품도 살 수 있습니다. 루체른 역사 안에 있는 매장을 소개해드릴게요. 노란색 간판의 bodywear 전문점으로 Made in Switzerland로 선물용으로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리기산 가기 전 혹은 가볍게 요기하고 싶으시다면 케밥은 어떠세요? 팔뚝만한 케밥의 사이즈를 보면 깜짝 놀라실 수 있습니다. 100% 국내산 재료로 만든 그 유명한 홀리카우 햄버거입니다. 이 집은 감자튀김도 유명하다죠? 학생증 보여주면 할인되는 거 잊지 마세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스위스 여행 되세요. 감사합니다.